충격! 가수 손태진, 행사비와 출연료를 통한 놀라운 월 수입 공개. 불정확한 액수는 얼마일까? 그의 재산 규모 상세 공개. 최근 가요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를 몰고 온 인물은 바로 가수 손태진입니다. 각종 방송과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월 수입 1억 6천만 원, 상상을 초월하는 행사비 등의 이야기들이 쏟아지며 대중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자극적인 제목만으로는 그가 정확히 어디에서, 얼마나, 왜 그만큼의 수익을 벌 수 있는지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손태진은 탄탄한 보컬 실력으로 주목받으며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를 확보했고 30대부터 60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의 팬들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팬층을 바탕으로 전국 각지의 행사와 기업 이벤트에 꾸준히 초청받고 있으며 최근 몇 년간 그의 커리어는 눈에 띄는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현재 방송, 예능, 팬미팅, 공식 굿즈 판매, 다양한 브랜드 협찬 활동 등 활동 영역을 지속적으로 넓히며 본격적인 수입 폭발기에 진입했음을 보여줍니다. 손태진의 5대 핵심 수익원 분석. 손태진의 수익 구조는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 걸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의 주요 수입원은 크게 5가지로 나뉘며 그가 얼마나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1. 행사 출연료, 억대 소득의 기반. 손태진 수익의 가장 핵심적이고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입니다. 지방축제나 기업 이벤트 등에서의 출연료는 최소 900만 원에서 최대 1,500만 원 이상까지 형성됩니다. 비수기에는 월평균 5에서 8회의 행사를 소화하고 성수기인 9월부터 12월까지는 월 10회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단순 계산만으로도 비수기 기준 월 1억 원에서 1억 2천만 원 이상에 달하는 수익이 가능합니다. 2. 방송 및 예능 프로그램 출연료. 지상파 및 종편 방송 출연 시 해당 250만 원에서 500만 원 수준의 출연료가 형성됩니다. 라디오나 음악 특집 출연 등을 포함하면 월 3에서 6회 출연만으로도 약 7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3. 음원, 음반 로열티 및 공연 수익, 스트리밍 수익은 월 300만 원에서 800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팬덤의 구매력에 따라 앨범 발매 시기에는 단기간에 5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매출이 상승하기도 합니다. OST나 다른 아티스트와의 콜라보 활동을 통한 수익도 곡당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의 계약이 가능해 꾸준한 수익 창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4. 광고 및 브랜드 협찬. 손태진은 현재 다양한 개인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 중이며 협찬 건당 500만 원에서 1,500만 원 수준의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SNS를 통한 PPL이나 브랜드 언급 등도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의 수익으로 이어지며 이는 향후 인지도가 상승할수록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5. 팬미팅 및 굿즈 판매. 팬미팅 한 해당 티켓 판매 수익만 수천만 원에 이르며 굿즈 판매 역시 해당 500만 원에서 2,500만 원 사이의 수익을 기록합니다. 여기에 live commerce 활동까지 더해지면 한 해당 추가로 200만 원에서 500만 원까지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현실적인 월평균 수입 규모 대공개. 공개된 자료와 업계 추정치를 토대로 계산해 본 결과 손태진의 현실적인 평균 월 수입은 충격적인 규모를 자랑합니다. 우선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행사 출연료는 비수기 월평균 8회, 해당 1,500만 원으로 계산 시 약 1억 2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는 단일 수입원으로도 이미 억대 소득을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여기에 방송 및 예능 출연료, 음원 및 로열티, 광고 및 브랜드 협찬, 팬미팅 및 굿즈 판매 수익까지 더하면 손태진의 현실적인 평균 월 수입은 약 1억 3천만 원에서 1억 8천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비수기 기준으로 계산된 수치입니다. 수익 폭발기, 성수기. 그러나 본격적인 성수기인 9월부터 12월까지는 행사 횟수와 출연료가 동시에 상승하면서 전체 수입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이 시기에는 월 수입이 2억 원에서 많게는 3억 원 이상까지 치솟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러한 수익 구조 때문에 월 수입 1억 6천만 원이라는 제목이 단순한 과장이 아니라 실제 수치에 근거한 추정에 가깝습니다. 고수익을 가능하게 한 네 가지 전략적 원인. 손태진의 월 수입이 업계를 압도하는 수준인 이유는 단순한 운이나 일회성 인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확실한 시장 수요와 전략적인 커리어 설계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째, 폭발적인 행사 수요. 트로트 장르의 인기가 전 세대를 아우르며 전성기를 맞이한 가운데 손태진은 지역 축제, 공공기관 행사 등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한 폭발적인 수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둘째, 다중 수익 구조. 단순히 무대 위 노래에 머물지 않고 방송 출연, 브랜드 협찬, 굿즈 판매 등 다양한 수익원이 동시에 작동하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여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의 지속성을 보장합니다. 셋째, 강력한 팬덤 결속력. 손태진의 팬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지지하는 충성 고객으로 앨범 발매 및 굿즈 판매 시 매출을 견인하는 차별화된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넷째, 방송 노출 증가와 브랜드 가치 상승. 다양한 예능 출연을 통해 대중 노출 빈도를 빠르게 늘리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행사 출연료와 광고 단가를 단숨에 상향 조정하는 도구로 작용하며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손태진, 수입 폭발기 이후의 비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다음 단계.
손태진의 월 수입이 억대를 호가하며 트로트계를 넘어 연예계 전반의 핫이슈로 떠오른 것은 그가 구축한 다각적인 수익 포트폴리오 덕분이다. 그러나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 그의 수입과 브랜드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할 미래 전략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지금부터 손태진이 단발성 스타가 아닌 장기적인 톱 아티스트로 나아가기 위한 다음 단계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본다. 로켓 다음 단계 1. 고급화 전략을 통한 행사 단가 상향. 현재 손태진의 행사 출연료는 이미 업계 최고 수준이지만 이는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에 기인한 바가 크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양, quantity를 넘어 질, 퀄리티로의 전환이 필요하다. 대형 콘서트 및 단독 브랜드 공연 집중, 단순 지역 축제나 기업 행사의 횟수를 무리하게 늘리기보다 티켓 파워를 입증할 수 있는 대형 단독 콘서트 개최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단독 콘서트의 성공은 그의 브랜드 가치를 공식적으로 끌어올려 향후 기업 행사의 단가 자체를 상향 조정하는 명분을 제공한다. 현재 1,500만 원 선에서 형성된 단가가 초대형 스타들처럼 2천만 원 이상으로 고정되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 해외 팬덤 공략 및 투어, 불타는 트롯맨의 인기는 국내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일본, 동남아 등 해외 팬덤을 겨냥한 글로벌 팬미팅 및 콘서트 투어는 새로운 수입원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국내 활동의 희소성과 가치를 높이는 역순환 효과를 가져온다. 이는 수입의 절대적 규모를 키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마이크 다음 단계 2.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자로의 진화. 지금까지 손태진은 주로 출연자로서 수익을 창출했다. 하지만 향후에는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하여 별표 별표 콘텐츠 제작자, 크리에이터, 별표 별표로서의 영역을 넓혀 수익 극대화를 꾀할 것으로 예상된다. 고퀄리티 자체 유튜브 콘텐츠 기획. 현재의 단순 브이로그나 비하인드 영상을 넘어 음악적인 깊이를 담은 고정적인 앱 예능이나 음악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다. 이는 단순 광고 수익을 넘어 콘텐츠 자체에 대한 PPL, 간접 광고 및 스폰서십을 유치하여 추가적인 고정 수익을 창출한다. 예를 들어 손태진의 힐링 뮤직 토크쇼 같은 기획은 시청률과 직결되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인 콘텐츠 수익을 보장할 수 있다. 음악 외 분야에서의 투자 및 사업 확장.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자신의 이름을 건 음악 아카데미, 엔터테인먼트 사업 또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에 투자하거나 론칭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는 가수 손태진이라는 본업의 수입 변동성과 관계없이 별표 별표 passive income, passive income, 별표 별표를 확보하는 전략이 된다. 막대 그래프 다음 단계 3. CF 킹을 향한 브랜드 포트폴리오 재편.
현재 광고 및 브랜드 협찬 수익은 월 1,000만 원대 전후로 추정되지만 이는 그의 인지도와 팬덤 규모에 비해 아직 잠재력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다. 프리미엄 브랜드와의 독점 계약, 현재 다양한 소규모 협찬 활동보다는 금융, 건설, 건강식품 등 전 연령층을 아우르는 프리미엄 브랜드와의 메인 모델 계약을 목표로 할 것이다. 메인 CF 모델 계약은 연 단위로 체결되며 단발성 행사 수익과는 비교할 수 없는 억대 이상의 고정 수입을 가져다준다. 이는 손태진의 브랜드 이미지를 국민 가수 반열에 올려놓는 결정적인 지표가 된다. 굿즈 및 IP, 지적재산권, 사업의 체계화, 팬덤을 기반으로 한 굿즈 판매는 여전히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분야다. 단순 기념품을 넘어 팬들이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품질 라이프스타일 굿즈를 기획하고 이를 전문적인 IP 비즈니스 모델로 확장한다면 수익은 몇 배로 뛸 수 있다. 손태진의 고품격 트로트 전략, 이미지 가치가 수익을 견인하는 방식 마술사 모자. 가수 손태진의 월 수입이 1억 원을 훌쩍 넘어서며 업계 최고 수준을 기록하는 것은 단순한 물량 공세의 결과가 아니다. 그의 성공은 별표 별표 고품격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차별화된 이미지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별표 별표 트로트 팬덤과 고소득 전문직 팬덤 별표 별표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전략적인 브랜드 포지셔닝의 결과로 분석되어야 한다. 손태진의 충격적인 수입 뒤에 숨겨진 별표 별표 이미지 가치 극대화 전략 별표 별표를 심층 분석한다. 1. 마이크 성악 기반 트로트의 희소성 가치, The Scarcity Premium. 손태진의 가장 큰 무기는 서울대학교 성악과 출신이라는 탄탄한 클래식 배경이다. 이는 트로트 시장 내에서 별표 별표 압도적인 희소성 가치, scarcity value, 별표 별표를 창출한다. 차별화된 행사 수요, 지역 축제나 일반 기업 행사뿐만 아니라 고급 문화 행사, 금융권 VIP 행사, 명품 브랜드 론칭 행사 등 기존 트로트 가수들이 접근하기 어려웠던 별표 별표 고가치 시장 별표 별표의 수요를 독점한다. 이들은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별표 별표 고급스러운 이미지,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학력 및 배경이 주는 신뢰도 별표 별표를 원하며 이는 곧 행사 단가의 상향 평준화로 이어진다. 음악적 확장성, 성악 기반의 발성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크로스오버, 팝페라, OST 등 다양한 장르로의 확장을 용이하게 한다. 이러한 확장성은 음원 로열티와 협업 계약에서 더 높은 로열티 비율과 선급금을 확보하는 근거가 된다.
2. 악수 팬덤 리스크 최소화와 신뢰 마케팅. 트로트 가수의 고수익은 강력한 팬덤에 의존하지만 팬덤의 과도한 개입은 때때로 이미지 리스크로 작용하기도 한다. 손태진은 팬덤의 결속력은 강하되 리스크는 낮은 독특한 팬덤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 지적인 이미지의 팬덤 유입. 손태진의 지적이고 젠틀한 이미지는 교사, 의사, 변호사 등 전문직 종사자 및 고학력 중장년층 팬들을 대거 유입시킨다. 이들은 단순한 덕질을 넘어 별표 별표 문화적 후원 별표 별표의 개념으로 앨범과 굿즈를 구매하며 별표 별표 객단가, 고객 1인당 소비액 별표 별표가 매우 높다. 브랜드와의 안전한 협업. 광고주 입장에서 손태진은 스캔들 리스크가 낮고 이미지가 안정적인 모델이다. 특히 금융, 건강식품, 고급 가전 등 신뢰성이 중요한 브랜드의 협찬 및 광고 문의가 집중되며 이는 협찬 단가 상승의 핵심 요인이 된다. 건당 500만 원, 1,500만 원 이상. 3. 텔레비전 방송 포지셔닝의 전략적 변화, 예능인보다 뮤지션 강조. 손태진은 예능 출연을 늘리고 있지만 그의 방송 노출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예능인에 머물지 않는다. 그는 별표 별표 음악적 재능과 인성을 겸비한 뮤지션 별표 별표으로서의 정체성을 강조한다. 출연료 협상력 우위, 음악 프로그램, 토크쇼 등에서 음악적 깊이와 인문학적 소양을 보여줌으로써 단순한 얼굴마담 출연자보다 높은 해당 출연료 협상력을 갖는다. 해당 250만 원, 500만 원 이상. 고정 출연의 미래가치. 만약 향후 그가 음악 기반의 고정 예능 프로그램에 합류하게 된다면 그의 행사비 단가는 한 단계 더 뛰어오를 것이 확실하다. 방송을 통해 확보된 전국적인 인지도는 행사 시장에서의 희소성을 더욱 증대시키기 때문이다. 4. 로켓 결론. 수입 3억 원은 시작점일 뿐. 손태진의 월평균 1.3억에서 1.8억 원, 성수기 3억 원 이상의 수입 구조는 별표 별표 실력 플러스 이미지 플러스 전략적 포트폴리오 별표 별표가 결합된 결과다. 특히 그의 별표 별표 고품격 이미지 별표 별표는 수익의 질, 광고 단가, 과양, 행사 수요를 동시에 높이는 강력한 무기다. 향후 그의 수입은 다음 두 가지 요인에 의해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대형 브랜드 전속 모델 계약, 현재의 건당 협찬을 넘어 대형 통신사, 건설사, 금융권 등에서의 전속 모델, 메인 얼굴 계약이 성사될 경우 연간 수입은 현재의 몇 배로 증가할 수 있다. 해외 팬덤 확장.
성악 기반의 음악은 해외 시장, 특히 아시아권의 크로스오버 팬덤에게도 어필할 가능성이 높다. 해외 팬미팅 및 공연 시장이 개척될 경우 수익의 규모 자체가 글로벌 레벨로 확대된다. 손태진은 트로트 시장의 별표 별표 블루칩 별표 별표를 넘어 한국 가요계에서 가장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고수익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손태진 억대 월수입의 경제학, 팬덤 기반 수익 구조의 심층 분석, 상승 그래프 제5의 수익원, 파이프라인으로서의 팬덤 결속력. 앞서 분석한 손태진의 네 가지 핵심 수입원, 행사 수요, 다중 수익 구조, 팬덤 결속력, 방송 노출 외에 그의 지속적인 고수익을 가능하게 하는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별표 별표 팬덤의 결속력을 수익 파이프라인으로 전환하는 능력 별표 별표이다. 1. 팬덤의 가치 소비와 굿즈 경제학. 손태진의 팬덤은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아티스트의 성공에 기여한다는 별표 별표 가치 소비, value consumption, 별표 별표를 지향하는 경향이 강하다. 굿즈의 프리미엄화. 팬미팅과 공식 굿즈는 일반 상품이 아닌 별표 별표 팬덤 문화의 상징 별표 별표이자 아티스트 지지의 표식으로 인식된다. 따라서 팬들은 높은 가격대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지갑을 연다. 굿즈 판매 수익이 매달 300만 원에서 800만 원 수준이라는 것은 그의 팬덤이 얼마나 높은 구매 충성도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지표다. 라이브 쇼핑의 성공, live commerce 활동에서 추가적인 수익, 회당 200만 원, 400만 원이 발생하는 것은 손태진이 특정 상품을 추천할 때 팬덤이 별표 별표 아티스트에 대한 신뢰 별표 별표를 바탕으로 즉각적인 구매를 실행하기 때문이다. 이는 그의 영향력이 엔터테인먼트 영역을 넘어 전자상거래 영역까지 확대되었음을 의미한다. 2. 콜라보 및 OST 활동의 경제적 가치. OST나 다른 아티스트와의 콜라보 활동을 통한 수익, 곡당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은 단순한 부수입이 아닌 브랜드 가치 희석 방지 전략의 일환이다. 고급 이미지 유지. 손태진이 주로 참가하는 OST나 콜라보가 대중성과 음악적 완성도를 겸비한 작품일 경우 그의 보컬리스트로서의 전문적인 이미지가 강화된다. 이는 그가 단지 트로트 행사에만 국한되지 않는 고급스러운 브랜드 가치를 유지하는 데 기여하며 궁극적으로 광고 및 기업 행사 출연료의 상향 평준화를 이끈다. 로켓 미래 수익 폭등의 잠재력, 전략적 캐스팅의 효과. 현재 월 1억 3천만 원에서 1억 8천만 원 사이의 평균 수입을 기록하고 있는 손태진의 수익은 향후 2년 이내에 별표 별표, 구조적 폭등기 별표 별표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 1. 예능 고정 출연, 몸값 상승의 결정타. 향후 예능 고정 출연이 확정될 경우 그의 행사 출연료와 광고 단가는 단숨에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은 매우 설득력이 있다.
대중성 확보와 신뢰, 예능 고정 출연은 기존 트로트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 친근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이다. 이는 트로트 장르 외의 별표 별표 대형 기업 광고, 통신사, 건설, 식품, 별표 별표를 유치할 수 있는 기반이 되며 광고 계약 규모를 최소 수억 원대로 끌어올릴 잠재력을 가진다. 2. 트로트 황태자로서의 시장 지배력 강화. 현재 트로트 시장은 상위 몇몇 스타에게 수익이 집중되는 승자 독식 구조를 가지고 있다. 손태진은 이 구도 속에서 젊은 층과 기성세대를 모두 아우르는 별표 별표 보편성 별표 별표를 무기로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다. 연말 명절 특수, 성수기인 9월부터 12월까지 월 2억 원 3억 원 이상의 수입이 가능한 것은 이 시기 지방축제, 지자체 행사, 대형 방송사 연말 특집 출연료 등이 초특급 단가로 책정되기 때문이다. 이처럼 꾸준히 top tier 대접을 받는 것은 그의 브랜드 파워가 확고함을 증명한다.